안녕하십니까? 건강전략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당뇨병을 일으키는 원인으로서 기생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생충에 의해서 당뇨병이 발생한다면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췌장. 인슐린을 생성하는 췌장은 매우 중요한 장기입니다. 만약에 췌장에 기생충이 기생하면서 췌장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킨다면 인슐린 분비에 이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췌장을 손상시키는 기생충은 모두 다 당뇨병의 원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췌장의 기생에서 췌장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는 그러한 기생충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췌질, 즉 췌장 흡충이고요. 그 다음으로 참굴 큰입 흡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는 모두 췌장을 직접적으로 손상시켜 인슐린 생성이 제대로 되지 않도록 하는데요. 그 증상은 제1형 당뇨병과 유사합니다. 자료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 생물지 한국의 무척추동물 제6권 1호 흡충류, 환경부에서 나온 문서이고요. 먼저 췌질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분포 전세계, 국내 분포 강원, 경기, 경남, 전남, 제주. 생태. 이 흡충은 소, 양, 염소 및 토끼 등과 같은 초식동물의 담도 및 췌도에 정상적으로 기생하지만 가끔씩 인체에도 우연히 감염되어 감염례가 보고되곤 한다. 한국에서의 이 흡충에 의한 인체 감염은 검변에서 충란 검출로 보고되었고, 일본에서는 부검내에서 성충이 검출된 바 있다. 이 흡충의 생활사에 대해서는 러시아, 중국, 일본, 말레이시아 및 한국 등 여러 나라에서 연구되었다. 육서패류인 비단달팽이, 삼방달팽이 부치, 일본 외줄달팽이 및 달팽이 등이 제1중간 숙주로 알려져 있다. 제2중간 숙주로는 메뚜기 여치류인 점박쌕쌕이와 긴꼬리쌕쌕이 등이 말레이시아와 한국에서 보고되었다. 우리나라에서는 80년대 이전에는 목축업이 성행하는 지역, 특히 제주도에서 이 흡충의 생활사가 왕성하게 유지되었다. 육서패류인 달팽이가 제1중간 숙주로 점막쌕쌕이와 긴꼬리 쌕쌕이가 제2중간 숙주로 보고되었다. 성충이 자연 감염된 길고양이에서도 검출된 바 있다.
고찰. 이 종은 일반적으로 목축업이 성행하는 나라의 초식동물에 많이 감염되어 있는 이강흡충과의 흡충으로 루스에 의해 처음으로 기술되었다. 초식동물과 인체는 제2중간숙주인 곤충 체내에 들어있는 피낭유충을 우연히 섭취함으로써 감염된다. 한국에서는 1980년대 이전에 특히 제주도에서 소, 양, 염소 등과 같은 초식동물에서 유병률이 높았으나 오늘날에는 매우 낮은 유병률을 보인다. 초식동물의 췌장흡충인 이 흡충이 한국의 길고양이에서도 검출되었는데 이는 숙주 특이성의 측면에서 매우 흥미로운 사실이며 가까운 미래에 이에 대한 보다 심도 있는 연구가 진행되어야 할 것으로 여겨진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Eurytrema pancreaticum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췌장흡충인 췌질입니다. 췌질의 모양을 참고로 보시고요. 이 내용을 참고한다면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쇠고기를 먹고, 즉 한우를 먹고 췌질에 감염되어 췌장이 손상되는 일은 아주 흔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당뇨병 환자들이 췌질에 감염되어 췌장이 손상되는 것을 심각하게 고민할 수준까지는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주기적으로 기생충 검사를 통해서, 대변 검사죠. 기생충 검사를 통해서 췌질에 감염되어 있는지 점검할 필요성은 있겠습니다. 참굴큰입흡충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분포, 한국, 국내 분포, 경기, 충남, 경남, 전북, 전남. 상태, 이 흡충은 1988년에 급성 췌장염과 소화기 불쾌감을 앓는 한 여성에서 처음으로 발견되었다. 이어서 그 환자의 거주지인 전라남도 신안군 압해도가 이 흡충 중에 고도 유행지임이 밝혀졌다. 그 후 인체 감염에 대한 역학조사를 통하여 우리나라의 서남해안 28개 이상의 마을이 유행지로 확인되었다. 자연산 참굴이 제2중간 숙주로 인체 감염원임이 밝혀졌으나 제1중간 숙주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다.
검은 머리 물떼새와 길고양이가 자연계 숙주로 작용하고 있고 흰 물떼새, 왕눈 물떼새 및 갯꿩 등과 같은 몇 종류의 물떼새가 이 흡충의 종숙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 실험적으로 증명되었다. 고찰, 이 종은 우리나라에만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성충에서 큰 구흡반과 작은 복흡반, 두 개의 짧은 맹장, 두 개의 조밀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 난황소 및 독특한 복측 홈 등이 형태학적 특징으로 관찰된다. 일본에서 보고되어 있는 모식종인 Gymnophalloides tokiensis가 형태학적 유사성으로 인하여 이 종의 유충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그러나 G. tokiensis는 문항 유충 시기만으로 기술되어 있기 때문에 참굴 큰입 흡충이 큰입 흡충 속의 새로운 종으로 기록되었다. 당뇨병이 동반된 참굴 큰입 흡충의 감염 사례에 대한 논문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참굴 큰입 흡충은 참굴이 매개하는 우리나라 고유의 인체 기생 장흡충의 하나로서 전남 신안군 도서지방에서 큰 유행지가 발견된 바 있다. 이 흡충은 췌장 질환과 관계가 의심되어 의학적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다. 이번 증례 보고에서는 당뇨병과 동반된 흥미있는 참굴 큰입흡충 감염 2례를 발견하여 보고하고자 한다. 환자들은 당뇨병 치료를 위해 내원하였으며 내원 시 대변 검사에서 참굴 큰입흡충류의 충란이 검출되었다. 프라지콴텔 및 하제를 투여한 후 충체를 수집한 결과 참굴 큰입흡충 충체 772마리 및 10마리가 각각 검출되었다. 증례 1은 62세 남자로 참굴 큰입흡충의 유행지 부근인 목포에 거주하고 있었고, 증례 2는 인천에 거주하고 있으면서 참굴을 날로 즐겨 먹었다고 하였다. 이 증례들을 볼 때 참굴 큰입흡충의 감염이 당뇨병과 어떠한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하였다. 또 다른 참굴 큰입흡충에 대한 자료입니다.
자, 여기서는 참굴큰입흡충의 그림을 한번 보시고요. 자, 참굴큰입흡충은 주로 자연산 굴을 섭취하면서 감염되게 됩니다. 따라서 자연산 굴을 섭취해야 될 경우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어느 정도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1번, 굴을 20% 알코올에 5초 이상 노출하는 방법. 2번, 굴을 90도씨 물에서는 1초 이상 노출하는 방법. 3번, 굴을 수돗물에 30분 이상 수세하는 방법. 기생충에 의해서 췌장이 손상되고 췌장 손상으로 인해서 당뇨병이 발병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기생충을 완벽하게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행히 지금 소개드린 기생충들은 우리나라에서 매우 흔한 기생충들은 아닙니다. 2015년 10월 기사입니다. 기생충 감염 100명 중 2명, 간흡충 80%로 가장 많아. 한국건강관리협회가 2014년 전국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은 14만 4,028명을 대상으로 대변검사를 분석한 결과 2.15%, 3,091명에서 기생충 감염이 확인됐다. 같은 조사에서 2010년에는 기생충 감염률이 2.37%, 2011년 2.15%, 2012년 2.01%, 2013년 2.04%로 확인돼 최근 4년간 큰 차이가 없었다. 기생충 중에는 간암, 담관암 등을 일으키는 간흡충의 감염이 80%로 가장 많았다. 그 다음으로는 요코가와 흡충, 편충, 회충, 요충 순으로 나타났다. 방금 살펴보셨듯이 우리나라 기생충 감염률은 약 2% 내외였습니다. 그 중에서 간흡충이 80%로 가장 많았고요. 그 외에 몇 가지 기생충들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췌장을 손상시키는 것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췌질은 나타나 있지 않고요. 또한 참굴큰입흡충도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이 두 췌장 기생충의 감염률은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것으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삼성서울병원 감염병 대응센터의 자료도 하나 살펴보시겠습니다. 생굴 섭취와 감염병이라는 제목의 문서입니다. 참굴 큰입 흡충 감염에 대한 자료인데요. 자, 자연산 참굴이 이 참굴 큰입 흡충의 감염원입니다. 자, 옆에 그림에서 보실 수 있듯이 참굴 큰입 흡충의 전자현미경 사진이 있고요. 자, 참굴 큰입 흡충의 피낭 유충이 들어있는 사진이라고 합니다. 이게 피낭 유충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굴에, 자연산 참굴에 이런 피낭 유충이 보이면 드시지 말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밑쪽에 그 지도를 보시면 참굴 큰입 흡충의 감염자 발생 지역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참굴 큰입 흡충의 감염굴 확인 지역입니다. 자, 주로 참굴 큰입 흡충에 감염된 굴은 전라도 쪽 지역에 있고요. 서남해 쪽 지역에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이제 감염자가 발생한 지역들이고, 여기서 아실 수 있는 것은 이 참굴 큰입 흡충의 감염자들은 대체로 바닷가에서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통계가 나와 있는데요. 최근 참굴 큰입 흡충의 감염 실태를 지역별로 파악할 수 있는 자료는 찾을 수 없으나 2012년 실시된 제8차 전국민 장내기생충 감염 실태 조사에 의한 추정 감염자 수는 전체 장내기생충이 약 130만 명이었고 참굴 큰입 흡충은 10,790명, 0.02%이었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결과 위생을 철저히 하고 주기적으로 검사해서 구충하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겠죠. 지금까지 설명드린 기생충들이 당뇨병의 원인의 하나일 수는 있겠지만 모든 환자가 췌장 기생충에 의해서 당뇨병에 걸렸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췌장 기생충에 의해서 췌장이 손상될 경우, 즉 급성 췌장염이 발생할 경우 제1형 당뇨병, 즉 인슐린 의존성 당뇨병 증상이 나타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슐린 분비에 문제가 생기니까요. 그런데 전체 당뇨병 환자의 90%는 제2형 당뇨병입니다. 따라서 상당수의 원인은 기생충 이외에도 다른 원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당뇨병을 치료하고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기생충을 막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하지만 기생충 이외에 다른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저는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